그냥 올린 날또 주던가요? 나 아니다. 이제 사스카토 이러고 또 다 날리진 않은 거죠? 살짝 기대해 봅니다. 16번 기회예요. 2라운드. 붙여만 줘요. 일단 붙여는 줘야 될 거 아니야 이 사람아. 넌 장난질이다. 장난치지 마요. 장난치지 말라. 배당 더럽게 된다. 배당 더럽게 된다. 15배 주. 나 몰라요. 나 안 봐요. 나 안 본다 했어. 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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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왔다. 초록이 왔다. 20배 설마? 한 줄만 더. 아 씨발 또 장난친다. 와. 근데 이것도 크다. 얼만데? 얼만데? 예?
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.